할 테니까.
예, 예. 그러니까 뭐, 아유, 아, 뭐, 뭐, 아, 초대 안 해도 쳐들어갑니다.
어, 쳐들어와.
제가 아니까는.
이 집 알고 있어.
예.
어.
아, 우리 딸내미한테 딱 저거 하면 납니다. 예.
아, 다 알고 있어.
일단은 축하하시고요.
어, 그래, 그래.
나가셔도 우리 같이, 같이 해요.
음. 그래, 이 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사랑하는 용대리를 비롯하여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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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마디 하십시오.
내가
아니 아니 좀 이따가 요거 하고 요거 안 먹고 일단 일단 한잔 하자.
요거 한잔 하고 그럼.
저 카메라가 들이대.
우리 아니 잠깐만 내 제가 선생할게요.
야 이라 이라 하고.
우리 부사장님 앞으로 나가셔가지고 건강하십시오.
아 감사합니다.
예.
건강을 이 에이 뭐래도 자 다시.
거, 건강 김 사장님 건강을 위하여.
이야 그래 예예예 오케이 오케이.
예. 어, 야, 야, 예.
아, 건우군대님 감사합니다. 우리 참
야.
오늘 우연하게 핑파를 가다가 영호를 만나가지고 바로 당황 캡시다 이러니까 그냥 오늘 그래
어, 어,
이게 또 이게 이게 또
그래 온 겁니다.
아 잘왔어 잘왔어요.
인연 아닙니까 인연.
아, 건, 건대리 잘 왔어.
저번에 물렸다 아이가.
옛날 아쉬움
저번에는 물렸게 그 저번에도 물렸다 가시죠.
중간에
그 AB도 그 상대가 아또 물렸다.
우리가 한번 한번 놀라줬지.
아이, 고마워.
근데 당구는 치면 그 그냥 치는 재미다.
아니 우리는 그런 막 이거저거 이래갖고 재밌게.
우리는 치는 우리 애들도 나도 가끔 당구 치러 가지만 종지하고 당구 치러 가지만 종지 홍삼이 저 이상씨하고 당구 치러 가거든 가끔 그래서 가면 근데 치는 재미도 즐기는 재미지 그렇게 눈불기로 하면 다음에 팍 깨진다.
저, 저, 왜 이래요?
그냥, 아, 그냥 즐기는 하면 돼.
아이씨, 더, 더 안 돼, 그러면. 그래.
그 우리도 그
우리 우리 거의 즐기는 재미로 치는 거야.
항상 그거 안 거든, 수지가.
맞아요. 이거 우리 재밌게 막
수지가 안 크고 우정만 들어 우정만.
응, 우정을 막
정만 들지.
너무 정들어. 우리 너무 정들어가지고
저, 우리 이주임이 또 올다고 막, 이게 올라, 라이브로 완전히 막 진짜 찍어보네.
이게 다 자기 하- 각자 할 역할이 다 있어 보면 찍는 사람은 찍고 또 이거 여기 하는 사람은 뭐.